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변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도봉구 사는 민윤기입니다.
네, 그 윤기군 알죠? 요즘 제 유튜브에 좀 자주 올라오는데 어, 제 제자기도 하고 이번에 A조가 됐으니까 어, 스승된 도리로서 어, A조를 한번 나가는 게 또 좋은 그림이지 않을까. 그래서 윤기군도 어, A조 경험이 없으니까 저랑 나가면서 좀 경험 쌓고, 저도 좀 새로운 경험이고, 어, 제가 이제 A조 처음 나갔을 때도 어, 저를 알려주신 분이랑 나갔어요, 처음에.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되게 되게 고마웠거든요. 도움도 많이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될 줄 몰랐는데, 아, 예, 기분 좋고. 오늘 제가 어디 왔냐면은 의정부에 있는 여기 장수원 배드민턴장. 예, 매주 월요일날 운동하는데 여기 이제 자강조 코치님들도 있고 되게 잘하는 저희 전국 A조 형님들, 그 동생들 많아요.
아,
그래서 오늘 윤기군이랑 저랑 되게 좀 재밌게 경기할 수 있는 장소예요. 예, 그래서 오늘 재밌게 해봅시다.
네.
네, 오늘 또 경기 끝나고 또 피드백하고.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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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때 붙어야 돼. 왜 나와 자꾸.
아, 네네.
Nice, good shot.
아, 죄송해요.
Nice. Nice, good shot, nice.
헤이!
아, 죄송해요.
헤이! 아베! 아베! 있잖아. 푸시야 무조건. 앞에 있잖아. 그지? 앞, 앞에 있잖아. 앞에 오잖아. 응.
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와, 씨. 아.
뭐야,
처음에 칠 때 중간 볼 주잖아. 그냥 놓고 들어가주면 돼.
네.
알지, 알지. 어. 헤이! 헤이!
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게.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에이.
와!
와, 때려! 아이, 자, 자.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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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맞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 퍼센트 다 준 것 같아요. 요즘에 준장왕이 다 백만 원 다 기본 하더라고요. 네.
삼 년 지나면 분위기가 바뀔 거예요.
아, 네. 저 보통 어떤 기업이 여는 대회는 그 계좌로 상금을 그 삼 퍼센트 떼고 주고, 뭔가 지방 어떤 그냥 있죠, 축제 그런 거는 그냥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금으로.
기업은 회계 처리를 해야 되지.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아이고.
형도 나와서 막 볼거 많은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협회 임원들이 뭐 이제 찬조를 좀 더 하든가.
음, 네. 아, 예. 아, 예. 네, 예. 그리고 도봉구 대회도 준장가, 준장가 장항조 하더라고요, 이번에. 예. 와.
와.
아, 번호 나이스! 아, 예. 한번 찾아볼게요. 아, 어, 없네.
와.
아! 아! 와. 와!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나이스.
윤기 부대회 준우승했다고 그랬어요. 노원구인가요, 그거? 도, 도원구. 도원구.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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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팀 빅터 코리아 세얼간이 수장 진건호 코치 아시죠, 여러분들? 진짜 전국대회 다 쓸고 그리고 얼굴 잘생기고 도봉구에서 가장 잘 가르친다는 진건호 코치.
아이.
오늘 제가 왜 왔냐? 이 민윤기 제 제자 저랑 시합 나가는데 이번에 첫 A조로 진건호 코치라면 어떤 좀 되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좋죠, 예.
예, 쳐봤잖아요, 둘이. 예, 중간에 피드백도 많이 해줬어요. 네, 친절하게 이렇게, 예, 상냥하게.
음, 음.
성격은 그렇지 않은데 아무튼 네, 어떻게 얘기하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아, 그러니까 일단 그 게임을 쳤을 때 위치 선정이 조금 애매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커트를 하고 수비 커트를 했을 때 붙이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붙이고 빠질 건지, 그러니까 그 포지션을 확실하게 잡아주면 제가 이제 커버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제가 들어가거나 할 텐데 커트를 딱 붙여놓고 보고 들어가니까 볼이 늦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아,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위치 선정을 그만큼 더 빨리 해줘야 이제 파트너인 제가 뭔가 빨리 빠져주든 뭐 빨리 들어가주든 할 텐데 그게 조금 애매해서 저희가 점수 잃은 게 조금 몇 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조금 이제 하실 때, 뭐 어제 변두리콩님하고 이제 하실 때 붙이면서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붙이면서 빠져서 콜을 해주시든지 뭐 나와 이런 식으로 콜을 하시든지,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래야 이제 뭐 변두리님도 이제 확 붙어서 들어가든가 아니면 빠져서 때릴 준비해 주시든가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다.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피드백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게임할 때도 계속 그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네, 그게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음.
네.
음.
왜냐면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사실 실력 차이가 이제 아직 더 잘 하시니까 그러면은 뭐 아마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게 만들어 주실 거지만 그건 반대로 근데 윤규님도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서로.
음.
그리고 복식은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제 근데 이거 유철이 형이 해도 돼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유철이 형이 칠십 퍼센트를 만약에 치면
어, 해도 편하게 해야 돼, 편하게 해야 돼.
네.
윤규님이 칠십, 삼십 퍼센트 치는 게 아니라 윤규님도 칠십 퍼센트 치려고 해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칠십 퍼센트를 치려고 해서 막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제 유철이 형이 삼십, 칠십 퍼센트 친다고 해서 윤규님은 삼십 퍼센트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어, 저 너무 좋은 말이다, 이거.
네.
유-, 이제 윤규님도 칠십 퍼센트를 준비해줘야, 그래야 서로 계속 더 움직임도 좋아질 것 같고 스트로크나 미스나 빈 공간 같은 것도 조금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거 너무 좋은 말이다. 사실 이 코트를 이건 내 거, 이건 내, 이건 네 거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음.
이 넓은 코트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치? 어, 겹치는 부분도 존재하고, 그치?
그거 분명히 존재하죠. 예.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칠 것 같은데 못 치는 공도 있어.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그거도 생각을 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고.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커버를 해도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내가 게- 게임 봤을 때 건호가 커트가 좋아.
음.
뒤에서. 그러니까 때리고 커트가 되게 좋은데 날카롭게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충분히 들어가서 푸시할 만한 공인 것 같아.
음.
내가 봤을 때.
음.
근데 언더가 갑자기 가거나 중간볼이 가면서 건호가 어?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이 공격을 이걸 유지를 못, 못하고 다시 수비를 해야 되네?
음.
이런 좀 모습이 좀 보였어.
음.
근데 나도 좀 비슷하고 나도 이제 스매시가 나도 자신이 있다 보니까 때리고 났는데 갑자기 공이 붕 떴어.
음. 음. 음.
상대 헤어핀이.
음.
근데 충분히 나왔을 때 푸시를 할 수 있어.
그렇죠. 들어가서 해줘야 되는데, 음.
어, 아니면 이렇게 숏 드라이브라도.
음.
근데 갑자기 언더가 가버리면은 어?
그렇죠. 예.
근데 드롭 넣으면 안 되겠구나. 나 다 때려야 되나? 근데 그런 좀 부담감이 생길 수 있지.
그렇죠.
네.
그치 그치 이해했지?
그것도 하- 라켓을 너무 이게 라켓 이 포지션이 이게 사실 그 지환이나 종원이 같이 조금 이제 저희 서열관이 중에 있는 그 친구 잘하는 친구들 보면 라켓이 다 상단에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볼 준비를 그러니까 약간 다 상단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윤규님이 약간 이러고 계시는 거죠.
네.
이게 라켓이 있으면 좀 이렇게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이 왔을 때 반응이 이렇게 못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아,
자꾸 습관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올리는 거나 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라켓 위치.
네.
어, 이거 너무 좋다, 내용.
네, 사실 제가 아까 봤을 때도 준비도 살짝, 그러니까 너무 들 필요는 없어. 사실 이게 만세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 라켓 헤드가 좀 내 앞에 보여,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헤드가 안 보이는 상황이 이렇게 손목이 내려가거나 팔이 내려가니까 조금 이렇게 하단에서 치는 볼이 좀 많다.
어, 어, 아, 시작 자체를 밑에서 가니까
네.
예, 그렇죠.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니까 방금 유철이 형이나 제가 막 커트나 공격을 했을 때 상대방이 좀 불안하게 뛰었을 때 위에서 툭 건들 수 있는 볼들이
아,
네.
기다렸다가 하단에서 치고 기다렸다가 하단에서 치고 이제 이래서 조금 이제 방금 유철이 형이 말했던 그런
아,
네.
마무리 볼이 좀 안 나왔던 것 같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아,
예.
아. 늦게 전국대회랑 쳤잖아. 되게 잘하는 코치님이 쳤는데 어땠어 소감이?
네. 어, 일단은 되게 편안했고요. 그리고 뭔가 제가 가운데로 때릴 때마다 그 나와서 이제 커버해 주시는 게 좋아가지고 되게 편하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커버 좋지. 커버 잘한다고 소문났어.
네. 커버가, 네, 진짜로.
어.
커, 커버만 잘해요.
그래서 사실 좀 누구랑 나가도 잘 맞는 스타일이야.
커버만. <laughs>
네.
어, 그래서 아무튼 자 저희 어 팀빅터 코리아 세월간의 수장 진건 역시 보는 각이 달라요. 역시 달라요 이게. 미드트립 지금 뭐 어? 올리 올스타전 개 개발리고 저 예, 벽을 느꼈습니다 그때 진짜 세월간이 팀한테.
아이, 좀 <laughs>
예.
그냥 부끄럽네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세월간이의 활동도 많은 사랑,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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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 건우야.
아,
고맙다. 아우 말 너무 잘해주네.
아니야.
진짜 진솔하게.
그리고 그러니까 이건 이건 별개인데 조금 이게 어 그러니까 영상 끝났으니까 한 얘기.
네. 네.
아, 어. 그러니까 유철이 형이랑 그러니까 아까도 게임할 때 이 위치가 있잖아요.
네. 네.
어 어떻게 될까? 이거 저 한번 들어주실래요?
어.
어.
콕을, 어, 콕을. 어, 장비를 활용합니다.
어, 예를 들면 이게 전이라고 생각했을 때 만약에 유철이 형이 앞에 있고
예, 예.
네.
윤기님이 여기 계셔요. 그러면 만약에 유치는 유철이 형이 붙었어.
아, 네네. 네.
그러면 윤기님이 여기 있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두 분의 포지션이 이 공간이, 그러니까 이 공간이 이렇게 유지가 돼 있잖아요.
아, 네.
얘가 같이 움직이는 느낌이 나야 돼요.
아,
그러니까 유철이가 전위로 가면 윤기, 윤기님도 붙어줬다가 같이 나가주고, 어, 윤기님이 나가주면 유철이 형이 붙었다가, 그래서 수비할 때 포지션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아.
네,
아, 네.
아.
근데 이제 이 윤기님이 여기 고정돼 계시고 유철이 형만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저랑 게임할 때도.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전위볼을 들어가 버리면 두 명이 있으면 이 사이에 공간이 많아, 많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아, 네.
네.
중간볼.
이 중간볼 위치가 많아지면 우리한테 빈 공간이 많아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이렇게 쪼였으면 좋겠어.
아.
이렇게 같이 움직이면서.
아, 아, 간격이 벌어지면 안 된다는 거.
네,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또 뭐 동영이나 좀 잘하는 자강들이나 이제
어, 너무 좋은 얘기다, 이거.
네.
뭐 지환이도 마찬가지지만 이 각을 엄청 쪼여준단 말이에요, 앞으로. 네, 압박을 같이 해주는데 이제 뭐 저나 유철 형만 압박을 하고 윤기님은 붙어 뒤에서 때릴 준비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커버가 좋은 게 제가 키가 커서가 아니라 저는 한 발짝 붙어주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빠지는 걸 제가 잡아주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런 이 포지션을 좀 같이 움직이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그리고 나 하나 더 물어봐도 돼요? 제 개인적인 질문.
네.
이거는 제가 게임을 쳐보거나 오늘도 쳐봤지만은 이 커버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
네.
진짜 이게. 근데 그 훈련을 따로 하는지.
음. 아, 훈련은 사실 저희는 이렇게 단식을 좀 많이 쳐요. 네, 그러니까 단식도 많이 치고, 어, 그러니까 제가 제 인스타에 올려놓긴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그 훈련이 이제 안, 안재성 코치님 통해서 하는 훈련이 이제 뭐 콕 받기, 그러니까 셔틀콕 받는 거, 이제 이런 이런 거를 좀 많이 해요.
단식을 많이 쳐? 아, 어. 어. 아, 예, 예. 예, 예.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셔틀콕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사실 저는 이제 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리로 좀 많이 가려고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아.
예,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냥 운동 시작할 때 뭐 십몇 년 전부터 힘이 없으니까 그냥 이제 스텝으로만 가는 연습을 좀 평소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콕죽기라든지 이런 거.
예, 코 옮기기라든지 뭐 콕 걷기라든지
그러니까 좀 남달라. 가는 이 거리랑 속도가 달라, 보면은.
그냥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 거 배웠다. 나 형도. 저도 오늘 레슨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배인데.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장수원 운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대회를 이렇게 개인 활동을 개인적으로 많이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파트너 계속 바꿔가면서 나갔었는데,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다른 분들은, 다른 좀 잘하는 분들은 다 어떤 그래도 고정 파트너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고정 파트너가 있으면 좋겠다. 같은 브랜드를 입고 같이 훈련을 하고 같이 시합을 나가는 좀 그런 파트너가 있으면 좋겠다, 어, 라는 생각을 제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팀빅터 Byunduricock 어, 이라는 팀명을 가지고 이제 선수 영입도 해보고 어, 그렇게 좀 하려고 하는데, 도대체 누구를 좀 영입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두리콕을 많이 보시니까 저랑 많이 시합을 나가는 파트너 중에 저랑 성격도 잘 맞고 그리고 공도 잘 치시고 그리고 같이 성장을 할 수 있는 코치님이 누가 있을까, 어, 댓글로 그 코치님의 성함과 이유를 어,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댓글을 보고 제가 사용하는 클린핏 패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팀빅터 Byunduricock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 출연했던 우리 윤기군에, 윤기군에게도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